실린더 블럭을 체결하면서 시행착오를 이 올립니다. 제가 이, 이 이걸 체결을 안 하고 나중에 체결을 하려고 했어요. 이게 이제 무게가 있으니까 이 제가 장비가 없어서 어, 나중에 체결하면은 조금 이 실린더 블럭 올리는데 가벼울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했는데, 막상 실린더 블럭을 올리고 얘를 체결을 하려고 하니까 체결이 안 돼요. 어, 그래서 다시 풀고 있습니다. 이걸 먼저 체결을 하고 실린더 블럭을 올려야지 예, 되는 것 같아요. 이걸 이 속에 볼트를 채워야 되는데 예, 견제가 있어 가지고 안 되더라고요. 예, 저의 시행착오입니다.